야, 나왔다.
오리사다. 오.
야, 토리바스다, 토리바스. <laughs> 토리바스다. 토리바스 심해다. 아, 진짜 보기만 해도 쌍욕이 나오네. 토리바스 심해.
자, 개바람조합이다.
토리바스 심해.
개바람조합.
진짜.
음.
이거 재밌겠어?
정크랫, 시메트라.
4, 3, 2.
나 정말 말고 backdoor 길 볼게, 나는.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쪽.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애들 오면 말해줘.
애들 backdoor 길로.
Backdoor가 왜?
일단 겐지 뒤로 들어오려 그래?
맥크리 다운.
잡았어, 겐지?
상대 맥크리 다운. 상대 맥크리 다운.
<laughs> 겐지 잡았다. 또 관리해서 빠졌고. 어이구. 애들 왼쪽 들어오겠다, 이제.
애들 뭐냐? 2층으로 저기 뭐야? 2층으로 저기 뭐야? 저기 뭐야?
Backdoor, backdoor 메이, backdoor 메이.
메이 다운.
나이스.
야, 심해.
2층이야.
여기 위에 디바 있을걸? 아이고, 한조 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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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갈라서, 갈라서.
관리사 아까 빠졌어.
그냥
해, 이 거리좀 내가 이기지, 맥크리.
디바 다운.
겐지다, 겐지다, 겐지다.
겐지 어딨어? 겐지 어디야?
2층에 겐지. 2층, 2층, 2층. 하하하하! 오른쪽, 아니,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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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내가 보고 있는데.
오케이. 근데 니가 어디 보고 있는지 모르겠어.
디바도, 디바도, 디바도. 내 backdoor라고 하면 무조건 이쪽 길 보면 돼, 이쪽 길.
음.
이건 좀 짜릿할 거야.
디바, 디바. 디바 로우 뺐고. 아니, 안 빠졌다, 아직. 애들 왼쪽으로 들어온다. 애들 왼쪽으로.
어? 디바 뒤에 메르시 붙어 있어가지고 지금 디바가 안 잡혀. 겐지도 그쪽으로 돌아.
음.
겐지 backdoor 길로 돌았어.
오케이, 자, 이제 애들 어차피 못 나가, 지금.
메르시가 죽어야 되는데, 이제 메르시가 너무 잘 숨어있다.
음.
자기 안 노려지게.
겐지, 겐지. 왼쪽에 겐지 있지, 아직.
메르시 잡았어. 메르시 잡았어.
걸리셨구만.
디바 레티스 빠졌고.
디바랑 겐지 2층. 바스티온이랑 오리사 그냥 허공에 쏘고 있어, 그냥.
음.
너무 심심해서.
잡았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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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어어어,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어우, 갈래화살. 갈래화살 쓰느라 죽어버렸어.
거칠었습니다. 이건 좀 짜릿할 거야.
죽었고. 분명히 아군에 바스티온하고 토르비욘이 있는데 내가 왜 딜 금을 찍고 있는 것일까? 애들이 못 들어와, 근데.
남은 시간 60초.
죽었고.
<laughs> 잘했어. 나이스. 완막 나오겠는데, 잘하면? 좀만 더, 좀만 잘 버티자.
완막 나오고 쟤네 이제 욕하겠지. 개같은 새끼들이라고 쟤네들이 이제. 쟤네들이 욕하겠지, 쫄수는 개같은 새끼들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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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일단 뻘궁, 응, 뻘궁.
뻘궁이시고요.
남은 시간 30.
누가 들어갔냐?
오, 잠깐만! 이거 죽었으면 안 되는데, 내가. 왜 죽었지? 아, 그냥 쏜 거에. <laughs> 아, 에임도 아니었어. 그냥 쏜 거에 죽었어.
아니야?
누가 긴급 재난구조 문자가 왔어, 나 지금. 잠깐, 나 문자 보다가 길을 잃었다. 안 돼, 내 딜금! 안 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안 돼. 힐을 깔았는데 죽었네. 나 지금 긴급 재난 문자에서 그거 보느라 집중을 못했어, 순간적으로.
아, 괜찮아.
오늘 11시 남해 동부 먼바다 태풍주의 발효. 수산물 결속, 해안가 접근 금지 등 피해 대비하세요.
아, 진짜?
바닷가 가지 말래.
네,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오늘 남부나 동해나 남부 쪽에 바닷가 가지 말랍니다.
잘했네.
명 동시 처치.
걔 다 나갔다. 빡칠만 하지.
그렇지, 빡치만 하지. 우리가 항상 이런 식으로 달았었잖아.
우리가 항상 이거 나오고 쌍욕을 했잖아. 개새 이러면서.
<laughs> 게임 진짜 더럽게 안 하면서.
이게 이제 뭔가 한 걸까?